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카스토리 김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네시스 G80 개인거래 대행 후기 영상입니다. 저희 카페를 통해 허위 매물 판별 의뢰를 주셨는데요. 다른 딜러분들한테 이제 안내받으셨던 가격이 제네시스 G80임에도 불구하고 3천만 원의 안내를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딜러 전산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실제 딜러 전산에 제시되어 있던 가격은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세부적으로 고객님한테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랬더니 이제 고객님께서 생각하셨던 금액과 원래 정가의 차이가 많이 심하다 보니 이제 다른 차량으로 알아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차량 말고 이제 비슷한 차종을 알아봐 드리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G80을 보신 게 있으셔서 그 아래 등급의 금액에 맞는 차량을 좀 보내드렸더니 마음에 안 들어 하셨고, G80을 안내해드렸더니 가격이 이제 좀 비싸다고 많이 생각을 하셔서 고민을 하게 되셨어요. 그러던 중 고객님 지인께서 타고 다니시는 G80을 고객님한테 18년 2월식이었는데 그걸 남은 할부금만 다 상환하고 운행을 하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차량에 이제 남아있는 할부금이 얼마인지 파악을 해봤더니 총 3,600만원 정도가 남아있는 차량이어서 저희가 고객님한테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니 이 차량을 할부로 정리하고 운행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안내를 드렸고, 고객님께서도 금액적으로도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저희가 이 차량을 개인 거래를 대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차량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됐는데요. 이 차량의 경우 할부금을 갚지 못해서 채권팀으로 넘어간 차량인데요. 그 외적으로 신용대출 3천만 원이 또 있으셨는데 캐피탈에, 근데 그것 또한 연체 중이셔서 같이 넘어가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캐피탈만 해결한다고 돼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신용대출 3천만 원까지 묶어서 넘어간 거기 때문에 신용대출까지 채권팀과 함께 조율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당 해지 서류를 받기 위해서 현대캐피탈 채권팀이 근무하고 있는 인천의 부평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당을 해지하고 나서 이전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명의자분께서 이런 상태가 돼 있으니까 다른 곳에서 압류나 혹은 또 저당 이런 게 또 들어올 수 있다는 판단을 저희가 했고, 그래서 고객님이랑 상의를 했는데요. 먼저 명의이전을 하고 나서 저당을 해지하자 이런 의견이 모아져서 저희가 저당이 있지만 먼저 명의이전을 했고 그 다음에 저당 해지를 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전액 할부를 계획 중이셨는데요. 저렴한 금리를 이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신한마이카를 통해서 전액 할부 조회를 먼저 해드렸고요. 한도가 충분히 나오시는 걸 확인하고 대출을 신청을 해놨습니다. 신한마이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만약에 신청하면 내일 정도에 나오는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구매 전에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2018년 11월 5일날 원부 조회를 해본 건데요. 이때 당시에 이제 저희가 저당 한 건을 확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채권팀과 조율한 다음에 날짜 보시면 2018년 11월 7일 날 이전을 한 거죠. 저희가 의뢰받은 고객님 쪽으로 이전을 한 거고요. 그리고 2018년 11월 8일 날 저당을 해지를 한 겁니다. 이렇게 G80 개인거래 대행을 마치게 되었는데요. 중고차 개인거래 대행을 해드릴 때마다 느끼는 점이지만 법적인 보호라든지 이제 차량에 대한 보증 같은 부분이 많이 약한 것 같아요. 개인거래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구청만 가셔도 양도증명서가 따로 구비가 돼 있으니까 판매자와 함께 같이 가셔서 좀 불안하신 부분은 특약사항에 꼭 기재를 하시고 양도증명서에 서로 사인도 하셔가지고 안전한 거래를 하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고, 그게 아니라면 주변에 가까운 매매 상사를 통해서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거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선을 다하는 중고차 카스토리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